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인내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템포를 낮춰주세요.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예, 잠깐만요. 다시, 예. 어제 템포를 일을 해놓으면은 일이 살아있습니다. 예, 영으로 해주세요. 예. 그리고 미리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찬송을 같이 맞춰 불러야 은혜가 되는데. 인내하신 구세주여, 인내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괴롭도려 자복하고 회개하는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권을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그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사사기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칠십구 면 사사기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아멘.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선동하여 자기 형제 칠십 명을 죽이고 왕이 되었지만은 삼 년 후에 하나님께서 악령을 보내셔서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싸우는 가운데 세겜 사람들도 죽고 아비멜렉도 죽게 되어졌습니다. 어떻게 죽었습니까? 여인이 던진 그 맷돌 이제 윗짝에 맞아가지고 그래 이제 죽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하는 것을 앞서 구 장에서 어, 말씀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에게 또 혼란이 올, 올 수가 있겠지요. 이제 왕이 되어 그래도 어, 구심점이 있었는데 아마 그런 혼란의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잇사갈 사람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일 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래서 돌라가 사사가 되어가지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삼 년을 다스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잇사갈은 갈릴리 바다 부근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위쪽, 북쪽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나 이가 어디 살았습니까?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에브라임 산지, 에브라임 산지는 가나안의 중부에 속합니다. 그곳에 사밀에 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밀은 어디냐? 이 장소를 정확히 알 수 없는데 돌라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벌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돌라를 사사로 세워서 이십삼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결국 이십삼 년 만에 그가 죽어 장사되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사사가 되었다. 오늘 보면 삼 절에 말씀합니다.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 사 절에 보니까 삼십 명이었는데 다 어린 나귀 삼십을 타고 성읍 삼십을 가졌다. 그래서 그 성읍들을 길르앗들은 이제 길르앗 땅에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들이 삼십 명이고 어린 나귀를 타고 삼십 개의 또 성읍을 가졌다는 것은 이제 권력을 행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동시에 평화와 번영의 시대를 누렸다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평화와 번영이 반드시 영적인 부흥과는 일치하지 않은 것입니다. 번영과 그런 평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더 잘 섬겨야 되는데 오히려 서서히 타락의 길로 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야일이 죽어서 가몬에 장사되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섬기지 않습니다. 우상들을 섬기는데 육 절에 보면요, 갖가지 우상들을 섬깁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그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러 신들이 저 북쪽 신들, 남쪽 신들, 서쪽 신들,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요단강 동쪽 신들, 있는 신의 신은 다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우상을 숭배했는가? 그 당시에 가나안의 신들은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농사를 짓고 하면은 풍요의 신이 도와주게 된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십니까? 칠 절에 보니까 진노하셨습니다. 사사기 삼 장 팔 절 이후로 이 표현이 다시 나타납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랬습니다. 결국 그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 그리고 암몬 자손의 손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스라엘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이전보다 강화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한 족속에 의해서 압제를 받았는데 이제는 두 족속, 블레셋 족속과 암몬 족속들에 의하여 고통을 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적들이 요단강 동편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십팔 년 동안에 억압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요단강 동편이죠. 요단강을 건너서 서쪽이 가나안 땅이고 동쪽은 길르앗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땅이라 그렇게 말하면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을 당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편뿐만 아니고 서편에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구절에 보니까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암몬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족속이거든요. 암몬 자손들이 요단을 건너서 서쪽으로 넘어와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넘어와가지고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또 강을 넘어와가지고 괴롭힙니다. 유다를 괴롭히고 베냐민을 괴롭히고 에브라임 족속과 싸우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다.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억압을 당하고 곤고한 일을 겪도록 하십니까? 다른 게 아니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에는 여섯 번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주로 이제 오늘 본문의 모습처럼 주의 족속들을 통하여 징계하시고, 너무 괴로우니까 하나님이 부르짖습니다. 살려달라고. 그럼 하나님이 구원하시는데 사사를 세워 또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면 또 죄를 짓습니다. 그게 모두 여섯 번의 사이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어릴 적에 우리 어린아이들이, 우리 저도 마찬가지죠. 어머니에게 잘못하면 엄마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또, 또 다시 또 그러거든요. 그러면 또 매를 맞으면 어머니가 뭐랍니까? 뭐 우리 성도님들은 다 착해서 그런 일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네가 전에 또 안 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야 또 매를 맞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인 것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에 그런 일들을 삼백삼십육 년입니까? 그런 이제 세월을 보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가 무엇입니까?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 사랑하는 아들에게 징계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어, 때로는 진노하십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사랑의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우리가 설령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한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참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 백성이라 할지라도 아비가 자기 자식을 징계하며 사랑하는 모습처럼 징계를 통하여 우리에게 돌아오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심판이 아니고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할 수 있는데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를 대시는가? 사랑의 매를 대시는 것입니다. 사랑이 징계가 없으면 참 아들이 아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문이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물질의 풍요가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부흥회를 하면은 뭐 본교회뿐만 아니고 뭐 주위에서 몰려올 정도로 뭐 함께 모여가지고 자리가 미어 터질 정도로 앉을 곳이 없어서 강단 위에까지 올라가지고 부흥회를 하고 그런 시절 우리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이제 참 편합니다. 편한 시대를 맞고 있는데 과연 이런 어, 어, 참 어, 세상적인 행복이 우리에게 진정한 영적인 행복을 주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서서히 무너져가지고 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는데 저와 여러분이 멀어져 있는데도 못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어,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어, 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 정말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최고로 삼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는가 생각할 때에 어, 우리가 반쪽 어, 믿음이 아닌가, 하나님 또 섬기는 척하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지 않은지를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일 퍼센트 다른 것을 사랑하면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더 우리의 마음을 들여, 우리의 몸을 들여, 시간을 들여, 물질을 들여 정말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참 무한합니다. 하나님은 참고 또 참고 그래도 안 되면 사랑의 매를 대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의 본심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매일 매일 아침마다 살필 것이 무엇입니까?
나 자신을 살피면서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없는가. 우리 십계명을 늘 주일 예배 때 교도하지 않습니까? 그 십계명 말씀 앞에 다시를 자신을 비춰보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어, 어, 죄의 고백을 하고 어, 하나님께 나아가서 또 예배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매일 아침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몸을 씻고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처럼 말씀 앞에 우리의 영적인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히는 죄가 없는지, 내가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이 없는지 그것 살피기 위해서 새벽에 나오는 것입니다. 새벽에 나와서 늘 말씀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믿음으로 바르고 살고 있는가. 사실 참 부족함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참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섬기는 분들, 정말 주님이 피 흘려 값주고 세우신 교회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그냥 공동체가 아닙니다. 정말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역자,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잘 섬기도록 기도해 주시고, 아픔을 겪는 우리 환우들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 또 코로나 극복하고 또 예배가 회복되도록 어, 특별히 또 아프간에 참 어, 고통당하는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돌아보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간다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저녁에 또 심야 기도회가 있습니다. 모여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에 찬송 중에 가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